친구 알맹이가 없는 줄 알았.
하나 나왔다. 하나 더 있다.
시야가 안 보네. 아.
확살이고. 끝. 총 먹음?
어 먹음.
창문 깼다. 여기 들어왔다. 안 들어왔어 아직. 바깥에 있어.
여기 안에. 분리수거장 왼쪽. 와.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끝.
You owe me a pint.
레전드 박스. 하나 기절, 하나 필. 끝. 한 팀 끝. 근데 왜 삼 킬밖에 안 되냐? 왜 나 일 킬이야? 왼쪽, 오른쪽. 박스 뒤, 박스 뒤 갑박겜. 박스 뒤. 끝인가 그럼 슈퍼스토어?
이 그런.
주유소에도 또 사... 오늘 왜 이렇게 주유소에 상점이 없냐? 레전드가 같네. 아니야, 아까 내가 두 명 잡았잖아. 하나 기절시키고. 근데 일 킬밖에 안 들어왔어. 그 이유가 뭐지?
절로 갈까? 아니면 무장하러 갈까?
무장 보러 가자.
여기.
뭐 가도 되는데 장갑판도 많아.
<clears throat> 나도 많아. 고.
가자.
이미 먹고 나갔나 본데?
안 보이네.
한 바퀴 돌아보자.
됐다.
창문 여기 집 안.
이 집.
어.
아이고. 하나 더 뒤에 따라온다. 여기.
All right.
와, 죽을 뻔했네.
갑바 깨짐?
어딨냐? 집 안에 있어? 이 층에?
여기.
Planting explosives.
여기. 차 있는데, 차 있는데. 끝.
나이스.
나 거기서 님이 내린지 생각도 못했다. 알아서 내려 이러고 안 내리네?
아, 아.
안 내리는데 왜 안 내리지? 이러고 있는데 이미 내려있네.
창문, 창문 깨지자마자 그냥 바로 내렸지. 그거 카구팔임?
이런 게 열 터지지. 나?
이거, 이거 카구팔 써야겠다. 이거, 이거 써야지. 상점을 가서 무장을 부를까?
그
오톤데, 오톤데.
어. 무인정찰기 사고 돈 뿌림. 밖에 없네.
바로 유령 챙기면 되겠다, 그럼. 난 카구팔을, 낙하. 일단 안 보여?
나 소리 안 들렸는데 잠깐만.
아니, 왜 나, 저기 할 때 바로 이렇게 안 보이지? 기준이 뒤인가? 어, 있다. 위에.
모르겠다.
기절. 저거 확살 뜰 거고. <laughs>
한참 위에 있네.
여기 있네. 이 집. 아, 한참 위에 있는 거야? 낙하산?
어. 아, 저 집 안에 있다.
아니, 아니, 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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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
이거 뭐야?
Nice.
그리고 주변에가 슈퍼스토어 하나, 슈퍼스토어 핑 찍어놓은.
스토리스타운 여기 ping 찍었어. 오케이.
어 그냥 가게?
어, 왜, 뭐, 아, 그거 먹고 와. 스나 먹을 거면.
아니야 얘. 친구 알맹이가 없는 줄 알아.
하나 나왔다. 하나 더 있다.
시야가 안 나오네. 아.
확살이고. 끝.
오 카구팔 소리.
퓨! <laughs> 퓨!
퓨.
그리고 여기. 우리 앞에 여기 하나 있다. 왼쪽에. 입구 쪽에 올라갔네. 주차장으로 해서.
고도 갔네.
고도 갔네. 안에서 싸우고 있네.
일 층에 있다.
주차장.
일
들어가는 입구는 어디? 바로 왼쪽. 바로 왼쪽에 하나 있어.
바로 왼쪽. 나 갔다 갔다 갔다. 좀 멀어졌다. 주황핑 쪽으로. 어 간다 간다 간다.
확살했고 바로.
뭐야 위에 같이 있네?
끝 끝 끝 끝 끝 끝. 위에 상점에서 유에이비 사가지고 가자.
저거 먹어. 현상금 하나 먹고.
음흠.
먹길 잘했다. <clears throat> 나 출발할.
Nice.
기다려봐. 웽.
어, 십 호 십 호 십 호 십 호 십 호 십 호. 어디야? 오케이, stop stop stop. 됐어.
갔다 옴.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Hostile.
브리핑 해줘.
터뜨릴 준비. 고! Run. 고고고고고고고. 왜 안 죽어 얘?
Surprise!
내 드론 터져.
Large caliber here.
위치는 다 찍어놓은 것 같은데. 텐트 안에 들어가 있거든.
둘 다 반피 이하. 하나 창고 안에. 하나 여기 창고 안에. 쓰레기통 뒤 기절. 쓰레기통 뒤, 뒤 기절이야. 천막 하나 나왔어. 천막 끝.
어, 내 씨포. 아이씨, 아까워. 버스 아닌 것 같은데?
버스 안에 거. 이 버스 있다.
버스 아니.
버스 있다.
아이 컨택. 아빠 깨지?
기절 기절.
오, 수류탄 던졌다.
확살 두 대. 그 친구는 안 보임. 예비함 씀.
하트
먹고 빠져 그냥. 먹고 바로 빠져.
댐이네 다음 거. 왼쪽으로 돌게.
그래.
우와, 우와, 우와. 애니 방향. 여기 상점 방향.
Moving position. The marks. Never mind.
확인.
쉴드네.
둘 다, 둘 다 반피 정도?
하나 오른쪽으로 당겼다.
하나 기절.
내렸다.
하나 기절. 하나 더 오른쪽으로 내려왔어.
나 가는.
돌.
나 멀어 아직.
Ping 찍었어. 음.
아직 삼십 미터다.
부활키트 썼다 해.
Enemy U A V overhead.
부활키트 기절. 나 유탄 맞은 거 같아. 손만 대면 돼. 손만 대면 돼.
저 돌 뒤. 파란 핑. 뛴다 왼쪽으로. 지금 다른 데서 총알 날라오고.
아, 나 이거 더, 더 내려갈까?
어. 한 팀 더 따 교전 중이야 딴 데서.
이거 뒤로 한번 빼자.
와 총알 씹혔어. 뭐야.
총알 충전 좀만. 얘 안 보인다. 나 중간까지 붙었어.
저 집에서 아마 집으로 갔을 거야. 여기 집 어딘가에서 쐈거
저 가, 가운데 큰 집. 차. 방패야 왜야? 와, 둘 다 방패야. 장난하나 봐. 왼쪽 오른쪽.
어디?
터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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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까비.
갑바 깨짐.
기절. 그리고 옆집 옆 이 창고. 이 창고 들어갔어.
야 여기 여기 내 내 따라온다 따라온다 바로 옆에. 이거 이거.
야, 기절술탄 두 번 맞았어.
나도 기절. 알갈 알갈해 기절해.
야, 부활 키트 해야지?
하나 부활키트 일어난다.
갑박겜. 기절, 그 기절.
하나 저 일어나는 거 조심해봐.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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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네 환자. 뒤 뒤 뒤 뒤.
여기 여기 뒤 뒤 뒤 뒤 뒤.
아, 나 진짜 이
핑 찍어놔 핑 찍어놔. 저 갑바 깨짐 갑바 깨짐.
클 클 클 클 클.
어?
와, 진짜 미친. 씨.
방패병 깡패요.
쌍방패 뭐야?
와 와 쏜다 쏜다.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아, 거기야?
노갑바야 노갑바. 어이씨.
그 반피 만들어놨어.
나 쉴딩 중.
차 뒤. 풀대.
저 차도 다운.
풀대시야? 기절이야, 풀대.
어 차 풀대 풀대.
아, 오케이. 와, 이 쌍갑 쌍 쌍방패 이거 오바 아니야?
나도 방패 듬. 방패 주분 나도. 승질나.
<laughs> 근데 이거 위로 잡히면은 여기 있어도 되겠다.
B for resupply.
뭐 굳이 찾으러 갈 필요는 없을 거야.
여기 위에 있다.
아, 거기 오케이. 그거 안 올라가지니?
돌아서 뒤로.
아, 저 스나야? 파란핑?
그런 거 같은데 몰라. 여기 터널로 들어가는 거거든?
앞에 간다, 앞에 간다, 앞에 간다.
사진
터널 끝에, 맨 끝에. 우리 안 본 거 같거든?
바로 위에 있다.
머리 위에 하나 있고 쟤는 쭉 강화 확인했고 저 옥상.
강화 위에 강화가 적당하고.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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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교전 중.
오케이, 확인했어. 하나 나왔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까 깨짐. 아 저 쓰러짐. 집 안에 보면 됨 이제. 나 알맹이가 없는데.
나 shielding.
잠깐만, 잠깐만. 집 안에 나 라인 컷 했다.
왼쪽이 기절인 거잖아, 맞지?
어.
내 밀어줌. 밀어줄게.
전멸.
나이스. 루트 했어?
어 나 루트 끝. 와 저기 있다. 와 파란 핑, 파란 핑.
이게 이게 먹혀있네. 아이씨.
Copy that.
쟤 붙어야 돼.
이거 어차피 와야 되네.
음.
왼쪽을 내가 보라고.
음.
I'm taking fire!
이 녀석이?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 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나, 나 리얼 장난이 아니라 아무것도 안 보여.
낙하 붙었다.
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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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낙하.
Planting explosives.
기절. 확사 바로 할게, 이거. 다시 들어감.
Target down.
지금 잠깐 못 봐줘.
나도 들어감.
붙는다, 붙는다.
십.
끝.
아이 아 이제 스나 갖다 버려야지.
나 확산탄 있고. 너 그 총알 없. 장갑판 상자 아 있어?
나 총알 있어.
나 육십에 구십.
나 다 풀이야 다 풀.
오케이.
집 안에 뿌려줘. 올라가서 내가 뿌려줄게. 이 층으로 올라갈래? 차라리 망루?
나 지금 여기야. 그 옥상이야.
망루. 여기 여기다 뿌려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기 얼음밭에도 있을 것 같은데.
음, 백 퍼센트 있어. 아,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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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다리 위 스나, 다리 위.
잠깐만 세 팀이다. 이 대 이 대 이다.
오케이. 딱 여기였어. 노란 핑.
I'm moving.
엄폐인데, 엄폐 있을, 엄폐할 때 있나 찾아봐야 돼. 먼저.
하나가 다리 밑인갑다. 바닥에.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뭔가 다리 위로 먹어야지 좋은데.
Head to the safe.
앞에 엄폐는 되네. 근데 밑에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음.
일단 위에를 저 디귿자 있잖아.
음.
디귿자 입구까지 먹어놓고 싸울, 만약에 싸우면은 그, 그때 바로 낙하해서 밑을 먹든.
자기 사이 자기장 사이인가?
쟤, 쟤 나와.
가야 된다.
아, 작업 중. 손만 대줘.
Don't worry.
쉴딩하고 와. 나 먼저 출발할게 일단.
나 데려왔어. 확산탄 쓸게 그냥 졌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arking target. You're cleared hot.
오른쪽으로 붙어서 와봐. 내가 째줄 수 있어.
This is Loader two zero, good copy.
나 보고 있어 내가.
Cluster strike away.
오케이, 오케이.
쟤 떨어졌나 혹시? 나 기절시켜놓고? 아, 자기장 뒤로 가야 되네 우리. 뒤로 가야 돼.
어 와야 돼? 여기서 시가 여기 있을게 그냥.
안 가도 돼. 어어.
거치하고 있지 뭐.
We should head to the safe zone.
밑에 하나 있다. 밑에 끝, 밑에 끝, 밑에 끝.
사운드 밑에 하나 더. 아닌가?
일단 위에 고정해. 내려가지 마. 둘 남았거든.
발소리 밑에다?
장갑판 상자. 훅!
여기, 여기 오른쪽 밑으로 온다 여기.
오케이.
Planting explosives.
아닌가? 사운드가 저쪽인데? 이제 끝날걸?
어디냐?
자기장 사이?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아, 죽어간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나, 나 kill, kill, kill 먹고 싶다. 나 kill, kill, kill 잘할 수 있다. 나 kill 할 수 있는데. 아, 짜네.
이제.
아, 내가 그, 그 방패 걔네 때문에 뇌절 진짜 졸라 왔네.
쓰는 줄 알았어.
와. 아, 너 스나 빼놨었지.
바꿔 먹었어. 후반 가니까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음.
엠바로 바꿨거든.
레전드네.